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Q five English입니다. 오늘 bite의 첫 번째 시간을 자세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물어뜯다. 우리 그 강아지가 예를 들어 사람을 물다 할 때도 쓸 수 있죠. 또 물고기가 낚싯바늘을 물다 이럴 때도 쓸 수 있습니다만 그런 내용 외에도 여러 추가적 내용을 다루겠습니다. They don't bite hard. 그들은 세게 물지 않는다. 이것은 진짜 물다의 본래 의미입니다. 그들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아마 강아지나 개들 혹은 물고기들 이럴 수 있죠. 세게 물지 않는다. 아마 세게 물다라는 느낌 봐서는 강아지들 이럴 것 같아요. 좌우간 물다란 기본 의미가 여기서 나옵니다. I've decided to bite the bullet. 나는 총알을 물기로 결정했다. 총알을 왜 뭅니까? 총알이 뭔데요 도대체? 이것은 군대에서 나온 표현입니다. 군대에서 수술을 해야 되는데 어떤 뭐 마취도 없고 야전입니다. 지금 실전입니다. 쓰러져 있고요. 수술하니 칼 같은 것이 몸에 닿고 아파 죽겠죠. 그러니까 뭘 꽉 깨물어야 되는데 밖에서 뭐가 있겠습니까? 총알이 있겠죠. 총알을 입에 물리는 거죠. 꽉 깨문다. 즉 이를 악물고 참고 견딘다. 그러한 뜻이 있는 거죠. 물론 군대 외에도 일상에서도 쓰죠. Bite the bullet. 총알을 꽉 깨문다. 이를 악물고 견디고 참는다. 이렇게 되죠. He is way too young to bite the dust. 그는 먼지를 물기엔 너무 어리다. 너무 어려서 먼지를 못 문다. 이게 뭐죠? Bite the dust는 그냥 우리말로 죽다 이렇게 번역하는데요. 죽은 상태에서 그대로 누워있는 게 아니라 땅으로 푹 쓰러지는 겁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 제가 총을 맞았다. 그러면 총을 맞고 헬렐레 비실비실 땅에 쓰러지겠죠. 그런데 굉장히 강하게 맞았다. 그래서 더 이상 뭐 아픔도 못 느끼고 그냥 바로 땅에 퍽 쓰러지는 거죠. 무겁게 땅에 쓰러진다라는 뜻인데요. 더 이상 회복이 안 된다. 즉 이미 갔다 죽었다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런데 그것 외에도요. 사업 같은 것, 프로젝트 같은 것이 완전히 실패한다 라고 할 때도 이 표현을 쓸 수가 있습니다. Our project will bite the dust if the current situation keeps on going. 현 상황이 계속된다면 우리 프로젝트는 완전 실패할 것이다. 그러니까 실패한다는 얘기 결국 프로젝트가 총알 맞고 푹 쓰러진다. 더 이상 불가하다는 얘기죠, 회생이. 즉, 현 상황이 지속된다면 우리 프로젝트는 완전 실패작으로 돌아갈 것이다. 이렇게 이해되는 거죠. I have to bite my tongue. 나는 내 혀를 깨물어야 한다. 이게 뭐죠? 우리말도 비슷한데 우리말에는 뭐 재갈을 물리다, 즉 말을 못하게 한다. 하고 싶지만 말을 못하게 한다. 그러한 내용이 있거든요. 영어로는 bite 소유격 tongue 하면 어떤 말 하고 싶습니다. 알리고 싶습니다. 하지만 꾹 참는다. 그러한 느낌이 있죠. 말하고 싶지만 참는다. 그러한 내용이 bite my tongue 이렇게 표현이 되죠.
그 다음 오늘의 마지막 문장인데요. Reality bite. 에이? 이게 문장인가요? 네. 주어, 동사. 이렇게 되는 아, 단순한 문장인데요. 현실이 물어뜯는다. 아, 물론 뜯는다는 없죠. 그냥 현실이 문다. 이렇게 돼 있는데 현실이 뭘 어떻게 물죠? 이것은 예측이 불가능한 상황이 있습니다. 그런데 더 이상 어떻게 부정할 수 없는 현실을 접하게 된다. 그런 상황 속에서. 그러한 느낌이 이 reality bites입니다. 그렇다고 그 현실을 숨길 수도 없고, 예를 들어 제가 유튜브를 하고 있지만 이게 상당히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 시작할 땐 그냥 뭐 재미로 시작했고, 물론 지금도 엄청나게 여기에 목숨 건다 그런 내용은 아니에요. 하지만 하다 보니까 정말 쉽지 않거든요. 또 이 영어라는 그 언어 자체가 굉장히 쉽지 않은 언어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재미를 못 느끼죠. 또 보시다시피 저도 별로 재미없고요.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현실을 접하죠. 숨길 수 없죠. 그리고 부정할 수도 없죠. 물론 처음에 시작했을 때 이러한 현실이 펼쳐지리라 예상은 못했죠. 이러한 느낌, reality bites 라고 표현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bite로 이루어진 첫 번째 내용 알아보았습니다. 은근히 좀 숙어가 좀 있죠. 네, 숙어인데 자세히 보면 그 숙어의 의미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. 하나하나씩 반복을 부탁드리고요. 우리 다음 시간에도 bite를 이어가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좀 더 다양한 내용 bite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